최근 방영된 조선의 사랑꾼에서 심현섭과 그의 예비 신부 영림의 신혼집이 전격 공개되면서 시청자들은 충격과 감탄을 동시에 느꼈다. 그들이 함께 살게 될 이 집은 무려 50억 원에 달하는 고가의 저택으로 서울의 한 고급 주택단지에 위치해 있다. 이 집이 단순히 돈으로 구매한 집이 아닌 두 사람의 사랑과 미래에 대한 심오한 상징성을 가진 곳으로 밝혀지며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었다. 이 집은 단순히 금전적 가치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독특한 배경과 스토리를 지니고 있다. 심현섭은 이 집을 그저 비싼 집으로 구매한 것이 아니라 직접 설계에 참여하며 세심한 배려와 사랑의 정성을 쏟았다. 각 방마다 영림을 위한 맞춤형 인테리어가 배치되었고 심현섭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시간을 쪼개 집의 세부적인 요소까지 신경 썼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더욱 이목을 끌었다. 신혼집 내부에는 최첨단 스마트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자동 조명과 음성 인식 온도 조절 시스템 등 현대적 기술이 완벽히 구현되었다. 하지만 이런 물리적인 조건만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그 이상의 상징적인 가치를 지닌다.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갈 미래에 대한 확신과 사랑의 깊이를 담아낸 이 집은 심현섭의 진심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특별한 공간이다. 심현섭이 이렇게 정성껏 준비한 집이 공개된 순간 영림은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그러나 그녀의 눈물은 단순히 집이 비싸거나 아름답기 때문에 나온 것이 아니었다. 방송 중 영림은 이렇게 현대적인 집은 처음 봐요라고 말하며 눈물을 터뜨렸는데, 이는 그동안의 고난과 역경을 함께 견뎌낸 두 사람의 신뢰와 사랑이 집을 통해 구체적으로 형상화된 결과물에 대한 깊은 감동을 표현한 것이었다. 영림의 눈물에는 심현섭과 함께 걸어온 힘든 시간과 그 과정에서 쌓인 신뢰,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기대가 모두 담겨 있었다. 심현섭은 그동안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그녀를 위해 이 집을 하나하나 준비해왔고 그 진심이 영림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가 한층 더 단단해졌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방송 이후 신혼집과 영림의 눈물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일부 네티즌들은 50억 원짜리 집이라니 정말 놀랍다. 심현섭이 정말 대단하다. 영림을 위한 그의 마음이 느껴진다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반면 50억 원짜리 집은 너무 과한 것 아니냐? 는 의견도 있었다.
그러나 많은 팬들은 이 집이 단순히 고가의 주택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쌓아온 사랑의 상징이라는 점을 인정했다. 심현섭이 영림을 위해 준비한 이 신혼집은 물질적인 가치 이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이 집은 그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시작할 미래에 대한 약속이자 상징인 것이다. 심현섭은 방송 중 인터뷰에서 영림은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며 그녀와 함께 이 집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밝혔다. 그의 이 말 한마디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으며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심현섭이 준비한 이 집은 그가 가진 경제적인 능력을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라 영림을 향한 깊은 애정과 헌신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였다. 영림의 눈물 역시 단순한 감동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녀가 흘린 눈물에는 심현섭이 그녀를 위해 얼마나 많은 정성을 쏟았는지가 담겨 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가치가 아닌 두 사람이 함께 쌓아온 시간과 신뢰, 그리고 앞으로 함께할 미래에 대한 기대가 녹아 있는 것이다. 영림의 눈물과 50억 원 신혼집에 대한 분석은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화제가 되었다. 해외의 부동산 및 심리 전문가들은 이 집을 두고 단순한 고가 주택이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와 미래에 대한 깊은 상징을 담고 있다고 평가했다. 뉴욕의 부동산 투자 전문가 마이클 킹스턴은 이 집은 단순한 물질적 자산이 아니라 심현섭의 진정성이 담긴 사랑의 표현이라고 설명했다. 또한 런던의 심리학자 엘리자베스 모건 박사는 영림의 눈물을 심리적 관점에서 분석하며 이 눈물은 단순한 감동의 표현이 아니다. 두 사람이 함께 쌓아온 신뢰와 사랑의 결실이 구체화된 공간을 보고 느낀 깊은 안도감과 감사의 표현이라고 말했다. 이와 같이 영림의 눈물에는 단순한 감정 이상의 복합적인 의미가 담겨 있었다. 결국 심현섭이 준비한 50억 원 신혼집은 단순한 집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 집은 두 사람이 함께 시작할 새로운 인생의 첫걸음을 상징하며 그들의 사랑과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는 공간이다. 영림이 흘린 눈물은 그저 감동적인 순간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쌓아온 시간과 신뢰, 그리고 앞으로 함께할 미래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차 있었다. 심현섭과 영림의 결혼은 단순히 두 연예인이 결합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관계와 미래에 대한 큰 의미를 담고 있다. 팬들은 이미 두 사람의 결혼 소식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50억 원에 달하는 신혼집이 공개되면서 그 기대감은 더욱 커졌다. 하지만 이 결혼과 신혼집이 단순한 화제성이 아닌 어떤 상징적이고 감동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지 깊이 분석해볼 필요가 있다. 심현섭과 영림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커플의 화제성을 넘어선다.
이들의 결합은 그동안 쌓아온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심현섭과 영림은 오랜 기간 연애를 해왔고 그 과정에서 서로의 어려움과 고난을 함께 이겨내며 신뢰를 쌓아왔다. 그들의 결혼은 단순히 결혼이라는 행위 자체를 넘어 그동안 함께 쌓아온 추억과 경험을 기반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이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겪어온 시간들에 대한 결실을 의미한다. 연예계라는 불안정한 환경 속에서 그들은 각자의 커리어를 이어가며 동시에 서로의 곁을 지켜왔다. 이는 단순한 연애와는 다른 무게를 지닌다. 팬들은 심현섭과 영림의 이 과정에 깊이 공감하며 두 사람이 마침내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는 순간에 대한 기대를 품고 있다. 50억 원짜리 신혼집은 단순히 고가의 부동산 자산이 아니다. 이 집은 두 사람의 사랑과 신뢰, 그리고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상징하는 특별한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다. 심현섭이 직접 설계에 참여하며 영림을 위해 세심하게 준비한 이 집은 그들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표현된 상징적인 공간이다. 집안 곳곳에는 영림을 위한 맞춤형 인테리어와 배려가 가득하며 이는 심현섭이 그녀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배려하는지를 보여준다. 또한 이 집은 그들의 미래에 대한 약속이기도 하다. 두 사람은 이 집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함께 꿈꾸고 만들어갈 미래를 상징적으로 담고 있다. 이 집은 그들의 사랑의 결정체이자 앞으로 함께 나아갈 길을 예고하는 중요한 시작점이다. 팬들은 이 집을 통해 두 사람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를 한껏 품고 있다. 팬들은 단순히 두 사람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만으로도 큰 기쁨을 느꼈지만 50억 원 신혼집 공개 이후 그 기대감은 더욱 폭발적으로 커졌다. 그동안 심현섭과 영림의 연애는 비교적 조용하게 진행되었으나 이번 신혼집 공개를 통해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깊고 진실한지 확인할 수 있었다. 팬들은 이들의 결혼이 단순한 화제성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사랑과 신뢰에 기반한 결혼이라는 점에 더욱 감동하고 있다. 특히 영림이 신혼집 공개 방송에서 흘린 눈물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그녀의 눈물은 단순히 집의 화려함에 대한 반응이 아니었다. 그녀의 눈물에는 그동안 두 사람이 겪어온 시간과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다. 팬들은 이 순간을 통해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깊고 진실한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고 그들의 결혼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진정한 사랑의 결실임을 느끼게 되었다.
결혼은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다. 이제 심현섭과 영림은 함께 신혼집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 것이다. 그들은 각자의 커리어에서 큰 성과를 이루었고 이제 서로의 삶을 공유하며 함께 성장할 준비를 하고 있다. 팬들은 이들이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두 사람이 앞으로의 삶에서 어떤 새로운 도전을 펼칠지 주목하고 있다. 두 사람은 이미 각자의 분야에서 많은 성과를 거두었고 이제는 서로를 위한 공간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한다. 심현섭은 연예계에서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커리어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며 영림 역시 그녀만의 독자적인 길을 걸어갈 것이다. 그들이 함께 나아갈 미래는 많은 이들에게 기대감을 안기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관심을 더욱 끌어올리고 있다. 결혼과 신혼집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나 형식적인 사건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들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출발점이다. 특히 신혼집은 그들의 미래를 함께 그려나갈 상징적인 장소로 단순히 고가의 부동산 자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 집은 두 사람의 관계를 구체화한 상징이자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담은 공간이다. 결국 심현섭과 영림의 결혼과 신혼집은 그들의 사랑과 신뢰를 상징하며 앞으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팬들은 이 집에서 두 사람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를 품고 있으며 그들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응원하고 있다. 두 사람은 이제 신혼집에서 새로운 추억을 쌓아가며 서로의 삶을 더욱 깊이 공유하고 발전시켜 나갈 것이다. 심현섭과 영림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결혼 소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들의 결합은 두 사람이 함께 쌓아온 신뢰와 사랑의 결실이며 앞으로의 인생을 함께 만들어갈 출발점이다. 특히 50억 원에 달하는 신혼집은 그들의 사랑과 미래에 대한 상징으로 자리 잡았으며 팬들은 이 집을 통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를 품고 있다. 이제 두 사람은 11월 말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집에서 행복한 신혼생활을 시작할 예정이다. 그들의 결혼은 그저 연예인 커플의 결합을 넘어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를 응원하며 그들의 사랑과 신뢰가 계속해서 깊어지기를 바라고 있다.